추수감사절, 이번 주 목요일인데 오늘은 추수감사주일로 예배드립니다. 미국은요 참 놀라운 축복의 땅이에요. 이 땅에 오면 신앙이 걸로 자라고, 우리 한국인들은 특별히 여기 와가지고 대부분 예수를 믿는 사람 85%가 크리스찬입니다. 이 땅이 축복을 왜 받았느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받고, 이들이 가지고 있던 신앙은요 정말 주님 안에서 놀라운 감사하는 신앙이었어요. 이 추수감사절은 미국이 그 정신을 갖고 있습니다. 가장 어려운 중에서도 감사함으로 축복의 땅으로 변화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감사가 주는 능력, 감사가 주는 기쁨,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욱더 축복을 넘치도록 부어주실 여러분에게 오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본문 23절에 보게 되면, 먼저 23절에 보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랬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예배를 드릴 때 이 제사는 예배라 생각합니다. 물론 감사제 Thanksgiving offering이 있었는데, 여기서 우리 오늘날 현대적인 개념으로는 감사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 처음부터 끝까지 감사로 예배 드리는 사람, 그런 사람이 나를 영화롭게 한다. 영화롭게 한다는 말은 He honors me 그랬습니다. 저 하나님이 나를 높이고 공경한다는 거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는 것이 하나님을 칭찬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드리고 우리 중심이 감사함으로 드리는 거면, 실제로 우리가 외형적으로 뭐 예물이나 뭐 봉사 이런 것을 잘 못해도 내 안에 있는 정말 심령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그 사람 되는 것을 가장 주님은 중심을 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 지난 한 해 우리가 감사 제목이 많습니다. 우리 가족들의 건강, 직장, 지금까지 지낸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그 시편 116편 12절에서 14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감사할꼬, 이 보답할 거다 했는데 예전엔 개역 한글에 보면 감사할 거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 하나님께 어떻게 보답할까, 어떻게 감사할까. 우리 감사가 넘쳐나는 신앙인의 모습이에요. 예배를 드릴 때 감사가 충만한 그 예배자의 모습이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고 하나님을 귀하게 높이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우리 주님이 하셨다, 우리 하나님이 하셨다, 그 이름을 불러서 영광스럽게 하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내 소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하나님께 결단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감사하는 걸 좋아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나가면 많은 사람들이 죄책감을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착하고 신실한 중에서 물론 믿음이 연약해서 그런 일이 생기겠지만은 자꾸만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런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잘못했을 기도를 그렇게 해야 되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생각할 때는 여러분, 이 잘못했어요라는 말을 지나치게 자주 하는 것은 신앙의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병적인 죄책감일 수가 있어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우리가 새 것이 되고 나서 5장 18절에 보게 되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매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가 화목하게 하시고, 우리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가 화목하게 했다는 것은 가족이 됐다는 거예요. 가족은요, 그냥 이 교제가 좋아야 돼. 만나면 그냥 기쁘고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이런 말을 많이 해야 된다. 가족은. 우리 하나님과도 가족의 개념이기 때문에 자꾸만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말을 많이 해야 돼요. 주님 앞에는. 근데 주님 앞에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이런 말을 많이 하는 건 좀 이상한 거예요. 회개하지 말라는 것이 회개는 해야 되지만은, 그러나 그것은 잘못했을 때 정말 해야 하는 것이, 계속 죄책감으로 한 것도 하고 한 것도 하고. 우리 꼬마가 말이죠, 요즘 우리 GCC 카페에 아이들이 거부할 수 없는 맛있는 걸 팔아요. 보니까 입에 하나씩 다 물고 있더라고. 아이스케키. 그럼 여기서 뭐라 그러는지 몰라. 아이스케키 말이야. 그래서 지도 먹고 싶은데 엄마를 찾으면 엄마가 없어. 근데 엄마 지갑이 여기 있는 거야. 그래서 미안하지만 슬쩍 몰래 이렇게 빼갖고 사 먹고 입에 물고 있는데, 딱 물고 나오는데 딱 엄마한테 들킨 거야. 너 어디서 났어? 너 내 지갑에 손댔구나. 엄마 잘못했어요. 그 잘못인 줄 알잖아요. 다시는 그러지 마. 예, 엄마. 그럼 끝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차 타고 오는데 엄마 잘못했어요. 왜? 그래요. 아까 그 훔친 거예요. 그래, 됐다. 됐다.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또 엄마 잘못했어 이런단 말이야. 걔네 자식 좀 맞아야 되네. 지금 나를 엄마를 생각하는 거야 뭐야. 잘못한 거 용서 빌었으면 끝났잖아. 근데 자꾸만 잘못했어요 그런 거 나 아버지를 생각해? 엄마를 생각해? 우리 가족 맞아? 여러분, 그럴 때는 엄마 감사해, 고마워, 엄마 사랑해, 이렇게 나와야지. 자꾸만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이러는 거는 그 하나님을 기분 나쁘게 만드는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가족은요, 감사를 해야 돼요. 사랑이 있는 곳에 감사가 있고 감사가 있는 곳에 사랑합니다. 사랑하면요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들 한 해간 감사하는 이유는 우리 아이들에게도 감사해요. 우리 자녀들에게 안 아프고 잘 자라줘서 얼마나 감사하고, 응? 좋은 것 안 사줘도 다른 집에 안 간다 그러고 말이야. 우리 집에 살겠다 그러고 말이야. 나를 아빠로 불러주고 얼마나 감사하냐 말이야.
만약 이놈들이 조금 비싼 거 사주는 옆집 아저씨를 아빠로 부르고 간다면 기가 찰 것 아니에요, 사실은. 근데 얼마나 감사합니까? 참 엄마 아빠가 같이 살아주는 것도 감사하고 또 건강하게 사는 것도 정말 감사하죠. 오늘 본문에 여기 보니까 23절 그 후반에 보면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 그랬습니다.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 뭐가 그 행위를 옳게 하는 거죠? 예배 드리는 자세를 말하는 거예요. 감사로 예배 드리는데 중심이 감사하는 사람. 그건 하나님만 압니다. 사람은 몰라요. 겉으로 앉아있으면 똑같은 것 같아도 하나님 정말 감사로 충만해서 예배를 드리는 그 사람, 그리고 그것이 연장선상에서 세상에 나가서도 직장생활할 때 감사로 시작하고 감사로 직장생활을 마치는 사람. 이런 직업이 내가 있을 곳이 아닌데 이렇게 하는 태도를 하나님 싫어하시는 거예요. 감사하는 것은 모든 내 인생이 감사의 삶을 살고 감사로 예배를 드리는 그 삶이, 예배가 삶에도 연장이 되기를 주님께서 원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구원을 보인다 그랬습니다. 영혼육의 모든 갈 길과 지혜로운 길과 하나님의 해결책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독일의 흉년이 오래전에 들었는데 그 마을에 노부가 좀 부유한 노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너무 불쌍해서 빵을 구워가지고 하나씩 이렇게 나눠주는 거예요. 예전에 빵 만드는 건 뭐 노인이 손으로 이렇게 만드니까 크기 차이가 있잖아. 아이들 보고 줄을 쭉 서라면 그거 1등에 먼저 해가 큰 놈 고르려고, 아이들이 다 그렇죠. 그 빵을 막 큰 놈 고르려고 이거 뒤집어보고 저거 뒤집어보고 큰 놈을 먼저 골라가는 거야. 근데 그 놀랍게도 그 줄에 항상 일부러 맨 마지막에 서는 아이가 하나 있었어요. 일부러 가야는 맨 마지막에 서는. 그러니까 그 아이는 가장 작은 것을 항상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레첸이라는 아이인데. 근데 이 아이에게 놀란 것은 가장 작은 것을 가져가면서도 그 노부부에게 꼭 감사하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 아저씨 아줌마 감사해요. 근데 그 말을 하루라도 잊지 않고 진심을 하는 것이 노인이 너무 뿌듯한 거예요. 오히려 자기가 그 감사하는 아이에게 감사를 하는 거예요. 왜? 보람을 느끼니까. 내가 해준 이 수고에 대해서 보람을 느끼니까. 어느 날도 똑같이 이 아이가 맨 마지막에서 제일 작은 빵을 가지고 있는데 그날따라 그 빵이 너무 작았어요. 그런데 돌아서서 빵을 씹는데 뭐가 확 물리는 거예요. 그 안에 보니까 이만한 금화를, 독일에서 쓰는 가장 비싼 금화 돈을 넣어준 거예요. 그래서 쪽지까지 넣었어요. 네가 감사하는 게 너무 기쁘다, 얘야. 그랬지. 네가 감사하는 것, 이 작은 것에 감사할 줄은 네가 참 귀하고 또 우리도 네 때문에 너무 기쁘단다. 이렇게 하나님은 작은 것에 감사하는 것을 귀하게 합니다. 촛불 보고 감사하는 사람이 별빛 주고, 별빛 보고 감사하는 사람이 달빛 주고, 달빛 주신 것 감사할 때 햇빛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감사가 점점 커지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더욱더 감사할 제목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감사한 것은요, 1년 동안 아무 일이 없었던 것 정말 감사해야 돼요. 우리 몸의 생리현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상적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뭐 지루한 것 같아요, 그죠? 똑같이 반복되니까. 근데 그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어떤 아들이 얼굴이 좀 상처가 나고 옷이 다 찢겨진 거예요. 그래서 너 이게 왜 이러냐 그러니까 자동차 사고 났대. 차는 그러니까 차 폐차시켰다는 거예요. 하위에서 어떻게 졸다가 운전을 잘못했는데 차가 떨어졌는데 5번 굴렀다는 거예요. 완전히 폐차죠. 아버지, 아버지 너무 감사하지. 아빠 하나도 안 다쳤어. 그래, 감사한 일이네. 근데 나는 그보다 더 감사한 일이 있다. 그러게. 뭔데? 그러니까 나는 너 같은 사고가 한 번도 안 생겼어. 보세요. 1년 동안 아무 일이 안 생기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한 번도 예배를 안 빠지고 참석할 수 있는 것도 얼마나 감사하죠. 하루도 잠 못 잔 적이 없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지내온 건 모든 것이 주님 은혜예요. 그렇죠? 무슨 특별한 일이 있기를 바라지 않는 것이 더 감사하죠, 그죠? 그게 더 감사한 일이니까요. 건강하죠. 평온히 잘 지내죠. 반복적인 삶이라서도 정말 하나님 안에서 은혜 가운데 잘 지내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 인생은요, 반드시 그렇지 않습니다. 일생 중에 한 몇 번은 참 큰 환난과 고난을 만날 때가 있어요. 지금도 여러분 중에 그런 고난을 만나신 분도 계실 수가 있고요. 오늘 본문 14절 15절 봅시다. 본문 14절 15절 보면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고난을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우리는 이 감사가 평소에 아무것도 없고 정말 이 평생 일상도 감사하지만 범사에 다 감사하지만 고난 중에도 감사하는 데까지 연결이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 살아계신 우리 주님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요. 고난 중에 감사하는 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지금 보인다 그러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주님께서 그를 건지시고 영화롭게 하신다. 그걸 해결해 주시는 주님, 또 그를 통해서 찬송을 받으시고 감사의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죠. 이 부분에 가장 뛰어난 사람이 성경에 보면 다니엘서입니다. 다니엘서 6장에 보게 되면 그 다리오 왕인데, 그 다리오 왕 시대 때 총리가 3명이었고 고관 방백이 120명이었어요. 큰 중앙아시아 제국을 다 통치를 하니까 얼마나 분봉왕들이 많이 이렇게 지역을 갈라서 다스리겠습니까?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뛰어난 총리 중에 가장 3명 중에 가장 뛰어난 총리가 다니엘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총리들이 또 방백들이 시기를 하는 거예요. 왕이 총애를 받으니까. 뭐든지 물으면 다니엘에게 물었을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 아이디어는 별로야 그냥. 근데 다니엘에게 물어보면 그 아이디어나 그 생각이 뛰어난 거예요. 그 말대로 하면 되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다니엘을 시기를 하는데 다니엘을 무슨 고소를 하려니까 부정부패 안 해, 나쁜 짓 안 해, 어디 흠잡을 데가 없는 거예요. 완벽하고 경건한 거예요. 근데 딱 흠잡을 게라는 것은 경건한 그것이 흠이 되는 거야. 어떻게 해요? 이렇게 다리오 왕에게 설득합니다. 왕은 신인데, 그때 당시에 왕을 신으로 우상하는 그런 시대거든. 왕은 신인데 왕 외에 다른 사람에게 뭐를 구하거나 기도하면 지금부터 30일 내에 날짜를 정해갖고 기도하면 그 사람은 사자굴에 놓읍시다. 왕이 기분이 좋았던 거야. 이 멍청한 왕이. 그렇게 하라고 사인을 해주고 보니까 이게 다니엘을 셋업하는 일이에요. 다니엘을 걸어서 죽이려고 했던 일이에요. 다니엘의 그 조서에 왕이 사인을 한 것도 알고 다니엘이 하는 행동이 다니엘서 6장 10절에 나와 있습니다. 다니엘의 이 조서에 왕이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 자기 집에 가서는 윗방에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향한 창문을 열고, 일부러 열은 게 아닙니다. 원래 그렇게 열고 그랬습니다. 사람들이 지나면서 다니엘이 기도하는 걸 항상 본 거예요. 근데 예루살렘을 향하여 예루살렘에 성전이 계시고 주님이 그쪽에 계신다고 구약의 개념에서 오늘 주님이 내 안에 계시지만 그쪽에 계신다는 것을 알고 서쪽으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하루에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뭐 하였더라? 감사하였더라. 여러분, 우리 삶에 오면 어려움이 오면 아이고 이거 어떡하나 걱정이다, 잠 못 자고 근심할 게 아니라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면 그걸 감사하는 신앙, 고난 중에 감사하는 신앙, 우리 주님이 정말 우리를 통해서 보시기를 원하고 우리를 통해서 그런 영광을 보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런 기도를 들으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주님을 믿음으로 주님께서 이 내 인생의 책임자고 그분이 알파요 오메가요 나의 생명의 주관자고 십자가에서 살리신 그분이 영원토록 임마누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지금도 이 모든 문제를 알고 있다는 그 고백을 하는 성도, 그러면 감사하는 기도를 하게 되는 거예요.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이걸 어떻게 해결할지 어떻게 갈릴지 모르지만 주님께서 하시고 주님께서 그 문제의 해결책인 것을 참 구원자이심을 믿습니다라고 감사하는 성도를 찾으시는 거예요. 근데 다니엘은 그 기도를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다니엘이 사자굴에 빠졌는데 사자들이 나타났어요. 사자굴에. 근데 천사가 그 입을 막아서 살았습니다. 밤새도록 다니엘을 사랑한 다리오 왕의 걱정에 대해서 금식하고 잠을 못 자다가 아침에 가서 다니엘아 살아나냐? 왕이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천사가 사자들의 입을 막았습니다. 다니엘이 화가 났습니다. 요 나쁜 짓을 세다한 그 주모자들을 불러가 주모자뿐만 아니라 가족들까지 다 사자굴에 빠뜨립니다. 전설에 의하면, 성경에 없는 이야기예요.
다니엘이 사자굴에 빠졌을 때 사자하고 딜을 했대요. 말하고, 야, 너 오늘 저녁에 나 하나 먹고 말래? 조금 내일 아침 되면 수십 명 내려오는데 그거 먹을래? 그 사자들이, 아유, 수십 명 내려와요. 확실하죠? 그때 니 나 잡아먹어도 늦지 않지 않냐고. 그 다음날 아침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수십 명이 내려오는 거예요. 제가 어저께 우리 그 히스패닉 형제들이 제 방을 청소를 한 동안에 잠깐 자리를 비운다고 옆방에 저 아이들 방에 갔는데, 그 아이들 방에 책이 꽂혔는데 Bedtime Story라고 왜 침실에서 읽어준 스토리 있잖아요. 설교 준비를 하니까 우리 주님이 탁 폈는데 이 다니엘 이야기를 그게 딱 들어간 거예요. 참 미국은 참 감사한 게 그런 책들이 너무 흔해요. 아이들 침실에서 읽어주는 이야기들이 동화책에 성경 이야기가 나와 있는 거예요. 우리 한국에는 뭐 도깨비 이야기 뭐 이상한 거 있잖아요, 그죠? 근데 미국에는 성경 이야기가 있는데 이 예화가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 한번 보세요. 엄마가 있는데 존이라는 아들이 있었어요. 데리고 식당에 갔습니다. 밥을 먹는데 엄마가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하니까 존은 기도를 안 하는 거예요. 눈을 뜨고 두리번두리번. 왜 너 기도 안 하니까 사람들 봐, 다 엄마 쳐다보고 있잖아. 사람들이 쳐다보는 것이 싫어서 나 기도 못하겠다. 그게 부끄럽고 그게 싫어. 우리 요즘 아이들, 연약한 우리 아이들, 중고등부 아이들 사춘기 되면 기도 어떻게 하는가, 여러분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죠? 기도를 하긴 해야 되는데 기도는 하려고 하면 누가 쳐다보는 것 같고, 그래서 젓가락을 땅에 떨어뜨리고 주스면서 할렐루야 뭐 이렇게 한다더니, 이 하나님이 자신이 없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없는 거예요. 부끄러워하는 거예요. 그 엄마가 다니엘 이야기를 합니다. 다니엘은 언제 어디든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사람들이 자기가 죽이려고 하는 그 순간에도 사람 두려워하지 않고 또 하나님을 사람 앞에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나는 하나님 부끄럽지 않아. 나는 내 하나님 숨길 이유가 없지. 사람들 쳐다보면 보라 그래. 나 기도한다. 나는 하나님 자랑스러워. 나는 예수님이 좋다. 너 예수님 사랑하니? 자니? 응, 엄마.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부끄러워하지 말아야지. 언제 어디서나 기도, 식사기도 하는 것. 그거 왜 부끄럽니? 사람들이 쳐다보면 보라 그러지. 나는 당당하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야. 자랑스럽게 기도하는 거지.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우리가 언제 어디선지 서로 고난이 올더라도 주님을 자랑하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렇게 주님을 자랑하는 사람에게 하나님 영광스러운 구원의 손길이 있다는 거죠. 고난 중에 1874년에서 1877년은 이 3년간 미네소타주에 가뭄이 계속됐어요. 공작물이 다 말라 죽게 되고 77년에는 완전히 그게 다른데 그게 메뚜기까지 온 거예요. 곡식을 그냥 다 갈아먹어. 그때 필스버리라는 그 주지사가 방송을 통해서 그렇게 연설을 합니다. 우리가 사실은 이 어려운 중에 우리가 할 일이 뭔가, 이 고난의 시간에 우리가 금식하고 부르짖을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큰 거 감사합시다. 그래서 4월 27일을 감사의 날로 정했어요. 감사의 날, 우리가 이날 전 가정이 감사기도하고 전 교회가 감사기도합시다. 아니, 우리 환경은 이렇게 정말 어렵고 힘들더라도 우리 건강한 몸 믿고 그래도 아직까지 굶어 죽지 않았잖아요. 하나님께서 다 하시니까 감사기도합시다. 근데 놀랍게도 그 감사 기도가 시작되니까 메뚜기들이 다 사라진 거예요. 그러고 나서 정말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미국이란 땅은요, 이런 땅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조상들이 이렇게 축복을 받았어요. 그저 와서 좋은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어렵더라도 감사하는 신앙, 그 믿음의 선배들이 이 나라의 주인공이고 우리가 그 나라의 지금 시민이고 같이 사는 겁니다. 여러분. 이 나라는 감사로 축복을 받은 나라예요. 어떤 환경에서든 감사할 거예요. 그래서 이 감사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시는 일을 주께서 보이시겠다는 거죠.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하나님이 그 건지시는 손길을 통해서 정말 기쁨으로 이 은혜를 어떻게 갚을고 하는 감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감사한 것은 고난 중에 고난 통해 형제들의 아픔과 하나님의 사명을 알게 되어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려운 어려움을 개인적으로 당하면 그 아픔을 통해서 내가 다른 똑같은 아픔을 가진 형제들의 아픔을 알게 됩니다. 우리나라 말에 과부사정 과부가 한다고요. 아픈 사람이, 그런 어려움을 당해본 사람이 진정으로 형제 위로자가 돼요.
그리고 내가 위로자가 될 때 사명이 생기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내게 이런 아픔을 주신 이유는 이런 사람을 나로 하여금 위로하고 그리스도로 인도하라는 하나님의 사명을 내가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인생에 일어난 불행과 어려움은 아무것도 쓸데없는 것이 없습니다. 비교할 게 아니에요. 내게 일어난 이 일이 나의 사명이에요. 아픔이 사명입니다. 왜? 이것을 통해서 형제를 위로하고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해서 그를 그리스도께 인도하라는 하나님의 사명입니다. 제가 작년 이맘때 아팠습니다. 여러분이 아파서 여러분 눈물로 기도해 주시고 저도 병원에 다녔습니다. 그런데 참 병원에 다니면서 제가 많이 회개를 했어요. 나는 병자를 위해서 안수도 해줬고 병을 낫게 해주고 많은 사람을 아픈 사람을 위로해주고 병을 고치기도 했지만 내가 정작 아파보지는 않았어요. 나는 너무너무 건강했습니다. 병원 문턱을 밟아본 적도 없어요, 그전에는. 왜냐하면 감기 정도 걸렸지 어떤 중병이를 알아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제가 병원에 가게 됐어요. 그 병원 여러분이 알지 벌써 사형선고 병이었어요. 근데 내가 그 과정을 통해서 병원을 가면서 그런 형제 자매들, 그런 강을 지냈던 우리 형제들을 생각을 하게 되는 거야. 나의 위로가 위로가 아니었구나. 나의 위로가 상처가 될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나는 너무 감사했습니다. 내가 같은 아픔을 강을 건널 수 있게 해주신 것이. 그래서 실제로 말이죠, 우리 목사님들이 위로하신다고 하신 말씀인데 그 위로가 본인의 의도와는 달리 내게 상처가 되는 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남을 위로한다는 말을 할 때도 참 조심해야 되겠구나. 특별히 자녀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정말 기도하고 눈물로 기도한 사람, 그런 사람이 되지. 그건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내 자신을 한번 보았습니다. 고난 앞에서 감사하라. 제가 가르치잖아요. 자, 나는 죽음 앞에서 감사할 수 있는가? 이 질병 앞에서 감사할 수 있는가? 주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욥기 13장 15절 말씀을 주께서 저에게 주십니다. 이 말씀은 욥이 고난받고 병중에서 기도한 겁니다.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런데 이 라라는 이 헬라어를 해석하는데 그 밑에 한 걸 보세요. 그가 나를 죽이실지라도 나는 그를 바라노라 라고 이 두 가지 양극단에 전혀 반대되는 개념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저는 밑에 걸 믿습니다. Though he slay me, I'll hope in him.
New American Standard NASB 보게 되면 미국의 모든 영어 성경책은 다 이렇게 해석이 됐어요. 저는 밑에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가 나를 죽이실지라도, 욥은 그랬습니다. 나 이 자리에서 죽는다 하더라도 나는 당신을 바라고 죽음 저편에서 당신께 감사합니다. 나는 영생의 생명을 가졌기 때문에. 그 믿음이 전약한 저지만은 저도 그렇게 감사의 찬송을 했습니다. 하나님 지금은 회복시켜 주셨지만은 제가 그럴 수 있었다는 것이 하나님 은혜예요. 우리에게 전능하신 하나님이 와 계십니다. 우리는 예전에는 죽음을 두려워하고 환난 가운데서 방황하고 어쩔 수 몰랐던 사람이었을지 몰라도 지금은 우리 달라요. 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 앞에 앉으면 내가 주님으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나야 달려갈 길을 오직 그가 아시니 그가 나를 연단하시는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우리 주님을 향하신 욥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이 우리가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도 감사하고, 아니 우리 호흡이 있는 동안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하늘나라 갈 때까지도 영원히 감사하게 되는 하나님 백성이 된 것입니다. 오늘 이 추수감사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감사하고 그분이 베푸신 모든 것에 감사하지만 지금도 내 안에서 살아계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붙드시고 나의 길을 인도하시는 우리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 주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축복이 우리와 함께 하신 우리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